저는 부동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저녁에 퇴근하면 집에 바로 들어가지만 그날은 오후 여섯 시쯤 고추밭으로 갔습니다. 여름이라 해가 길었고 고추가 한창이라 꼭 따야 했습니다. 땀이 비 오듯 쏟아졌습니다. 두 시간을 꼬박 밭에서 허리 굽히며 고추를 땄습니다. 해가 지고 나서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온몸이 땀에 젖어 샤워부터 했습니다. 시원한 물로 땀을 씻고 나니 몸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쉬는데 아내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고추를 씻었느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씻었다고 대답했습니다. 사실 저는 씻는다는 말을 샤워로 받아들였던 겁니다. 저는 샤워한 직후라 당연히 씻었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묻는 건 고추밭에서 딴 고추를 씻었냐는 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아내가 원하는 대답이 아니라는 걸 알지 못했습니다. 저는 웃으며 씻었다고 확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아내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물었습니다. 이번엔 고추를 씻은 뒤 건조기에 넣었냐는 것이었습니다. 그 질문에 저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장난기가 발동했습니다. 아내는 진지한 얼굴로 건조기를 떠올리며 물었지만 제 머릿속에는 다른 그림이 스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웃음을 참으며 팬티에 넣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아내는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순간 거실은 순식간에 웃음바다가 됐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땀 흘리며 힘들었지만 집에 돌아와 이런 농담으로 피곤이 풀렸습니다. 저는 그날을 생각할 때마다 지금도 웃음이 나옵니다.